안녕하세요, 토목코리아입니다. 오늘은 야자 매트가 입고가 돼서 어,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또 영상을 켰습니다. 이게 이만큼씩 들어오는데 어, 금방금방 물량이 빠지다 보니까 어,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사무실로 연락을 주셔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이거는 직접 방문하셔서 보고 뭐 구매하실 수 있고, 아니면은 용달 화물로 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택배나 이런 거는 힘드세요. 부피도 있고 무게도 있다 보니까. 그래서 꼭 용달이나 아니면 방문하셔서 구매하시는 걸로 보시면 되고, 그리고 길이는 지금 보시면 뭐 기존과 똑같습니다. 일 미터, 폭 일 미터고, 그리고 길이 이게 깔았을 때 쭉 깔았을 때가 오 미터, 여기 작은 게 오 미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같은 경우는 이제 부피가 좀 크다 보니까 승용차나 뭐 에스유브이 이런데 두 개에서 한 네 개 정도까지 실리는 것 같아요. 잘 넣으면은 뭐 공간이 충분히 넓게 되어 있으면 화물차에는 뭐 많이 실으실 수가 있고, 무게는 뭐 무게보다도 이게 부피가 차지하는 게 크다 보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두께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줄에 요 정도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이제 일 미터에 오 미터짜리랑 그리고 또 하나 일 미터에 십 미터 이렇게 두 가지죠. 저희가 들어오는 게 폭은 동일하게 일 미터고 길이가 십 미터로 나오고 있습니다. 무게는 한 삼십 킬로그램에서 육십 킬로그램, 그러니까 한 오 미터짜리는 한 삼십 킬로그램, 그리고 요 큰 거는 한 오십에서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요거 당연히 <laughs> 부피가 너무 크다 보니까 승용차나 뭐 에스유브이 같은 데는 그렇게 많이 실리지 못하세요. 그래서 꼭 용달 화물 가져오시든 아니면 필요하시면 저희가 용달 화물에다가 해서 실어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네이버에 토목코리아 인테리어 치시면 거기 사이트에 주소랑 어, 필요하시면 이제 연락처 다 나와 있으니까요. 거기서 보시고 연락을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